요즘 스마트폰 가격 보면서 전화 잘 되고 사진 잘 찍히고 배터리 오래 가는 것만 있어도 충분한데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시요? 괜히 비싼 플래그십 말고 딱 실속 있는 스마트폰 찾고 계셨다면 오늘 소개할 제품 꽤 괜찮습니다. 바로 삼성 갤럭시 A17 자급제 스마트폰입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시면 두께가 7.5 slim body, black gray light blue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에요. 저가형 스마트폰에서 보기 힘든 미니멀한 프리미엄 디자인이라 연령대 상관없이 쓰기 좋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성능 생각보다 좋습니다. 50MP 고화소 메인 카메라, 5MP 초광각, 2MP 접사 트리플 카메라 구성, 여기에 OIS 손떨림 보정 기능까지 탑재. 일상사진, 음식사진, 풍경 촬영은 물론 어두운 환경에서도 흔들림 적게 또렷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 보급형이라 사진 별로겠지 이 생각 여기선 안 하셔도 됩니다. 성능도 실사용에 충분합니다. octa-core 프로세서 탑재로 유튜브, 넷플릭스, SNS, 웹서핑 게임까지 버벅임 없이 부드럽게 사용 가능하고요. 게다가 128GB 넉넉한 저장 공간이라 사진 영상 많이 찍어도 걱정 없습니다. 배터리는 무려 5000mAh 대용량, 하루 종일 영상 보고 통화하고 검색해도 충전 스트레스 거의 없어요. 부모님 효도폰, 학생폰, 서브폰으로도 진짜 만족도 높은 이유입니다. 그리고 은근히 중요한 포인트, 최대 6회 OS 업그레이드 6년 보안 업데이트. 보급형인데도 올해 최신 상태로 사용 가능해서 몇 년 써도 불안함 없이 안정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갤럭시 A17 자급제 모델이 약 28만원대 가격으로 형성돼 있고 통신사 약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한 공기계라 요금제 자유도까지 최고입니다. 실속 있는 성능, 깔끔한 디자인, 좋은 카메라, 오래가는 배터리, 삼성 브랜드 안정성. 솔직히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밸런스 갖춘 스마트폰 흔하지 않습니다. 가성비 스마트폰 찾고 계셨다면 지금이 진짜 괜찮은 타이밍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현재 가격과 빠른 무료 배송 혜택 꼭 확인해보세요. 실속파라면 후회 없는 선택, 갤럭시 A17 자급제 스마트폰입니다.